이민자 가운데는 자녀 교육에 극적인 성공을 거둔 사례도 있습니다. 대부분 사전 준비가 철저했던 경우입니다. 성공 사례와 자녀들의 성공이 가정적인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인지 알아봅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시에서 학생 수 규모로는 가장 큰 고등학교인 랭기토토 칼리지의 경사가 났습니다. 개교 이래 최초로 미국의 명문 프린스턴 대학교의 전액 장학생 합격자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인공은 한국 이민 출신의 이용석 군입니다. 이 군은 고등학교 학과 공부에서도 최우수상을 받았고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살았으면 존댓말 그래서
위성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정보가 그러면 한국어는
과외활동 부문에서도 종합 우등상을 받았습니다.
언제나 한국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뉴질랜드에서 공부한 이 군은 학업에 대한 집념이 남달리 뛰어났지만
신중하게 행동하고.
집에 수영장도 있고 다
아버지의 치밀한 도움이 큰 힘이 됐습니다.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무슨 사건이 있을 때마다 어떤 공항이라든가 어떤 전쟁에서의 그 관습이었는데 결국 제1차 세계대전 logbook입니다.
이군의 아버지는 아들의 사고력을 넓혀주기 위해 현지인 그부들과 독서클럽을 만들도록 해 직접 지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SAT 어휘를 갖다가 하루 1시간 동안 얼마만큼 하는 거예요.
학업 계획도 하루하루 시간 단위별로 치밀하게 세워서 지도했습니다.
세계적인 석학이 오클랜드 올 때마다 저희 아이들 데리고 가서 그 청중으로서 참석하고 강연을 들었고, 그다음에 주변에서 또 아주 좋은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주 사회적으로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분들이 계시면 저희 집으로 모시든가 아니면 저희가 그분 댁으로 찾아가서 부모의 목소리를 통하지 않고 다른 제3자의 목소리를 통해서 아이들이 빠른 정보, 그 다음에 올바른 방향을 갖다 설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노력을 했죠.
이군의 명문대 합격에는 부모의 철저한 준비와 뉴질랜드 교육제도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한 것이 뒷받침됐습니다.
최근에 머지는 고등학교까지 안 되는 상황이죠. 지금.